아, 여기는 어, 곱하기랑 나누기인데 어떻게 된다고?
응.
음, 앞에서부터 괄호가 없는 건 그치. 앞에서부터 하면 되고 괄호가 있는 건 괄호 먼저 하면 되죠.
뒤에서 네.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 <gasps> 나누기 어렵다. 십이 곱하기 팔이면 얼마야?
팔 곱하기 십이, 팔십이고
십이 곱하기 팔이 십육,
팔, 구, 구십육.
구십육. 구십육 나누기 사는
구십육에서 사 나눈다고.
음, 이렇게 이거 계산할 줄 알아?
잠깐만. 그러면 사, 이, 팔, 삼십육, 사, 삼,
이, 팔, 그치. 오, 잘하네. 어우,
이십사.
그쵸. 이십사가 되겠고, 이십사가 되겠고, 다음에 요것도 사십오 나누기 삼 먼저 해야 되네.
음,
사십오 나누기 삼이면 얼마?
음,
오, 잘한다. 옳지.
십오.
와, <laughs> 엄청 빠르다. 십오 곱하기 육은 어려울 것 같은데.
에이, 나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육 곱하기 십이, 육십이지.
응, 응,
그러면 육십 곱하기 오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예?
아, 아니네.
육, 오, 삼십.
그럼 구십?
오, 그렇지. 오, 잘하네.
이렇게.
십오 곱하기 육 하면 오, 육에 삼십. 그치? 일, 육은 육이니까 구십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먼저 계산한다고? 가까이 오세요.
음, 괄호.
그치. 괄호 먼저 계산하면 요거는 이, 칠은 얼마예요?
십사.
십사. 찍어봐. 감각을 보겠어. 십사에다 얼마를 곱해야 오십육이 될까?
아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일의 자리를 생각하면 쉬워. 얼마? 틀려도 좋아.
사?
어? 사 볼까? 십사 곱하기 사는 사, 사, 십육. 일의 자리 생각했는 거 맞지? 오.
헐.
그러면 일, 사, 사는 오십육 맞았어.
아싸라비오.
역시 역시. 이번에는 어려워.
나 수학 천재야.
아까는 덧셈 뺄셈이 같이 있는 거 했고, 다음에 방금은 곱셈 나눗셈이 같이 있는 걸 했잖아.
응.
근데 얘들이 함께 섞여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곱셈을 먼저 계산해야 돼.
왜?
그게 약속이야. 오케이?
이유 없어?
어, 그러니까 아빠가 이걸 알려줄게. 더하기 빼기가 있고 곱하기 나누기가 있고 괄호가 있어.
응. 응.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냐면 괄호가 무조건 대장이거든.
알아.
어, 괄호는 엄마 말.
음.
오케이?
응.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는 할머니쯤. <laughs> 오케이?
음.
할머니쯤. 요쯤이 아마 아빠쯤.
오케이?
근데 첫 번째가 아마 엄마가 아니라 유리. 엄마도 유리 앞에서 무릎을 꿇거든.
<laughs> 그래, 근데 걔는 명령을 안 하니까. 어쨌든 요렇게 더하기 빼기는 같은 거고, 같은, 응, 같은 거, 얘랑 얘도 같은 거, 얘는 대장.
그 명령 하는데. 딴, 응. 근데 내가 할 게, 말할 게 있는데 더하기 빼기는 짝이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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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더하기 빼기가 기초고 기, 그, 그러니까 수학의 기초가 더하기 빼기잖아?
응, 응,
그러니까 나는 얘랑 얘가 그냥 다르다고만 생각했는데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다른 것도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응, 예, 그, 응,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알겠지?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나머지는 곱셈이 섞여 있으면 이렇게 곱셈을 먼저 해주고, 나머지는 앞에서부터. 다음에 역시나 괄호가 있으면 괄호안을 가장 먼저.
음, 음,
오케이? 그러면 우와 후덜덜. 곱, 음, 일단은 봐봐.
괜찮아, 할 수 있어.
곱하기가 제일 먼저. 그치?
응.
그럼 곱하기를 하고 나면은 사십 빼기 이십사 더하기 이 되니까 더하기랑 빼기랑 있으면은 얘들은 똑같은 애들이기 때문에 앞에서부터 친절히. 오케이?
왜, 아, 잠깐만, 아.
오케이? 더하기랑 빼기는 이렇게 동등한 입장.
그러니까 더하기든 빼기든 똑같아?
음, 음, 음. 그러면은 계산해보자.
내가 한번 해보자.
육, 사, 어, 사, 육이 얼마?
어, 어, 그냥 여기다 적으면 돼?
음, 음, 음.
육,
그쵸.
이십사,
이십사. 그럼 여기다 이십사 쓰세요.
응.
그 다음에는 이제 앞에서부터 하면 되지.
앞에서
그러면 사십에서 이십사를 빼면,
사십 빼기 사십, 잠깐만.
응, 잘한다. 천천히 하면 돼.
그러면 팔,
에이, 갑자기 왜 팔이 됐어?
아, 어, 내가 팔을 썼나?
사에서, 사에서 받아내림 했으면, 응,
아, 십이네. 그러면 육, 삼,
응, 응, 그치.
십육,
십육이 되겠지. 그럼 십육 더하기 이는,
십육.
응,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엄청 복잡하네. 그치?
<laughs>
빼기, 더하기, 곱하기, 괄호. 항상 순서가 중요해요.
근데 항상 괄호가 먼저라면서 왜 곱, 곱하기도 먼저고 가로도 먼저고 그럼 왜 먼저 해야 돼?
그치? 괄호가 무조건 먼저야.
아, 가로가 왕이랬지.
응, 괄호가 왕이야. 엄마 말이야, 엄마 말.
음,
방금도 아빠랑 수업하고 있었지만 엄마한테 전화 오니까 <laughs> 엄마 전화를 받잖아. 그치?
음. 나 아빠 전화도 받잖아.
어, 맞아. 자, 육 더하기 이 하면은 얼마 되는 거야?
팔.
응, 팔 되겠죠. 그럼 이렇게 쓰고 나니까 이제 빼기랑 곱하기 있으면 누가 왕이야 이제?
이제 곱하기.
응, 곱하기가 왕이지. 사, 팔에
팔, 사, 팔 말고 팔, 사를 계산해야겠다. 삼십이.
그쵸, 삼십이. 그럼 사십에서 삼십이를 빼면
사십 빼기 팔.
팔. 이렇게 하면 돼요. 쉽죠?
네.
이번에는 또 자, 더하기, 곱하기, 빼기가 있어. 누가 왕이야?
곱하기.
그쵸, 곱하기 먼저. 그러면은 얘들 계산 먼저 하면
사, 오, 이십.
이십. 그러면은 더하기 빼기는 왕 없지.
응.
그치, 앞에서부터 천천히.
아무거나?
그러면은 십구 더하기 이십은
십, 삼십구.
그쵸. 그럼 삼십구에서 칠 빼면 삼십이 되겠지.
삼십이. 이건 내가 혼자 해.
오케이. 그럼 여기서는 설명하면서 해봐. 누가 왕이야?
어, 이거는 괄호가 왕이고 십삼 빼기 사는 구고, 아, 구였, 구였네.
음, 음, 옆에 식 써가면서 하면 돼. 어. 그 다음에는 더하기랑 곱하기 있으니까.
그리고 곱하, 곱하기가 왕이니까 더하기랑 곱하기가 있으니까 곱하, 곱하기고, 그리고 육, 육, 구, 오십사니까 이십육 더하기 오십사 하면 되고, 이십육 더하기 오십사 하면 팔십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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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옳지. 옳지. 잘하네. 너무 잘하네. 다음 십 번. 덧셈, 뺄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나눗셈은 곱셈이랑 친구기 때문에 덧셈, 뺄셈보다 더 중요해요. 얘가 왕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를 먼저 한다?
나눗셈.
나눗셈을 먼저 한다. 나눗셈을 먼저 하고 나머지는 앞에서부터. 그 다음에 언제나 괄호가 왕이에요.
음,
오케이?
음,
언제나 괄호가 왕이에요. 그러면은 가봅시다.
오케이.
자, 여기서는 오, 더하기, 나누기, 빼기니까 나누기 제일 먼저. 그쵸?
네.
그러면 얼마?
나누기가 제일 먼저니까 삼.
이십일 나누기 칠은 삼. 그러면은 더하기 빼기는 왕이 없잖아. 그쵸?
네.
왕이 없으면 앞에서부터.
음,
그러면은 이십오 더하기 삼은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빼기 사는
이십사.
그렇죠. 요번에는 우와, 다 섞여 있어. 하지만 왕이 있어.
네, 이거 왕.
왕이 있어. 칠 빼기 사는
칠에서 사를 뺀 삼.
삼 되겠지. 그럼 더하기 나누기 있으면 뭐부터?
나누기.
응. 그럼 이십일 나누기 삼은
이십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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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럼 이십오 더하기 칠은?
어, 오, 삼십이.
음, 잘한다. 계산 왜 이렇게 잘해? 삼십이. 좋아요. 이번에도 이번에 더하기 빼기 나누기 누가 왕이야?
여기서 더하기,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그러면은 오십육 나누기 칠은
오십육 나누기 육, 칠, 일은 칠, 이, 칠, 구, 육십.
그치. 칠, 어, 칠, 구, 육십삼, 칠, 팔에 오십육.
아, 아니, 칠, 칠, 팔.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더하기 빼기니까 얘들은 동등하니까 앞에서부터.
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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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어, 그러면은 이십 더하기 십오는 얼마예요?
삼십오.
그쵸? 삼십오. 삼십오에서 팔 빼면 얼마?
삼십오 빼기 팔. 삼십오에서 팔 빼라. 그러면 십 빌리고.
응, 삼, 삼십오 빼기 팔이면 십 빌려오고,
십. 잠깐만, 이 정도는 되겠어.
응?
칠, 십칠.
에이? 이 밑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치?
아,
이십칠이 돼야 되겠지? 됐고, 다음에 여기서는 누가 왕이야?
나누기.
어? 왕 중에 왕이 있는데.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맞다. 괄호, 괄호, 더하기, 괄호.
그치? 괄호. 이거 그러면 계산하면 얼마?
음, 십팔 더하기 구. 그러면 구에서 이를 그냥 얘한테 넘겨. 이십. 그럼 이, 이십칠.
그치? 그러면 빼기랑 나누기 있으면 누구 먼저?
나누기
나누기 먼저. 그럼 이십칠 나누기 삼은?
구.
구. 그치? 사십삼 빼기 구는?
어, 잠깐만. 빼기 사. 삼십사.
삼십사. 잘했습니다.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네.
응, 별거 아니야. <clears throat> 다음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아까 다 했죠? 덧셈, 뺄셈은 같은 거, 곱셈, 나눗셈도 같은 거.
다 섞여 있는 거야?
그치? 이제는 끝판대장.
빨리 안녕.
그러면은 그래봤자 곱셈, 나눗셈은 동등하니까.
아니, 근데 만약에 여기에 덧셈 뭐뭐뭐 더하기 뭐뭐뭐 빼기 뭐뭐뭐 나누기 뭐뭐뭐 곱하기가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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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여기서는 얘를 먼저 계산해야 돼, 얘를 먼저.
그거 좋은 질문이야. 너무 좋은 질문이야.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일단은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가 있으면 일단은 얘들이 대장이잖아.
아, 그러니까 얘네.
동등할 때는 어떻게? 앞에서부터.
아,
동등할 때는 앞에서부터. 너무 좋은 질문이었어. 그래서 이리 와봐.
동등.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있으면 아, 얘들이 일단은 더 세니까 맞죠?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역시나 괄호가 있는 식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다.
음, 괄호.
오케이?
오케이.